안녕하세요. 주거 매물 소개드리는 아파트똑똑 채널입니다. 동탄역 대방디에트르 퍼스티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입주 중인 신축단지로 아파트, 오피스텔, 상가로 구성된 주상복합입니다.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이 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어 주거 만족도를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 내부 영상입니다. 골프 연습장입니다. 골프를 좋아하는 입주민이라면 단지 내에서 편리하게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스크린 골프장 및 실내 골프장이 완비되어 있습니다. 정밀한 센서와 실감나는 화면, 날씨에 상관없이 언제든 연습이 가능하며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목욕탕과 사우나실입니다. 온탕, 열탕, 냉탕으로 구성되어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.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사우나실에서는 따뜻한 온열 효과로 혈액순환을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개인 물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잠금 장치가 적용된 개별 사물함을 제공하며 입주민들이 쾌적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북카페입니다. 편안한 좌석이 마련되어 있어 독서를 즐기거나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키즈룸입니다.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을 위해 안전하고 쾌적한 키즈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전한 놀이 공간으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돌보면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습니다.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은 추후 오픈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